안녕하세요. 닥치고 공부하는 남자 닥공남입니다. 제가 주식을 공부하고 배웠던 것을 바탕으로 실천한 실전 매매 영상을 피드백하겠습니다. 제가 그것을 통해 저만의 매매 기준을 정리하고 그 기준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주식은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판다고 하죠. 그런데 현실은 그냥 뉴스에 사는 것 같습니다. 학창시절엔 대학 가기 위해서 못 빠지게 공부 열심히 했었는데 정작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공부하기보다는 핸드폰으로 그냥 종목 주가만 보는 게 현실이었습니다. 저는 오늘부터 주식도 공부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장 먼저 공부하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시초가 매매입니다. 그 중에서도 어, 시장의 수급과 재료가 핫한 어, 상한가 종목을 익일 매매하는 것입니다. 네, 제가 상한가 종목 익일 매매하면서 가장 느꼈던 거는 가장 빠르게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가장 빠르게 손실을 낼 수도 있습니다. 변동성이 엄청 큰 종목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수익에 대한 기준을 좀 정리했습니다. 수익은 어, 줄 때 먹고 빠지자. 그리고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. 특히 상한가 종목 익일 매매는 변동성이 너무 커서 뭐 순식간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저는 수익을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또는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기준, 오 퍼센트 이상 기준으로 이 세 단계로 구분해서 수익을 실현합니다. 이 기준은 제가 통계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나온 기준이고요. 이것은 다음 나중에 영상에서 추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할 내용은요, 종목 선정 방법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어, 종목 선정 방법을 정리하였습니다. 먼저 상한가 종목을 정리합니다. 종목명, 종가, 거래대금, 시가총액을 정리합니다. 이걸 바탕으로 어, 동전주 제외 시가총액 천억 이상 선정, 그리고 신용비율은 이제 오 퍼센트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 오 퍼센트 이내와 이후로 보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참고합니다. 그냥 어느 정도, 어, 이 종목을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지. 제가 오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항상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두 번째, 공시를 확인합니다. 공시 확인을 통해서 주의 종목인지 경고 종목인지 단일가 매매 종목인지 이것을 제외합니다. 이 주의 경고 단일가 같은 경우는 어 좀 제가 의도치 않은 변동성이 많고 또한 하락의 폭도 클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선 제외합니다. 세 번째는 상한가 이슈를 정리합니다. 상한가 이슈에 대한 재료나 이런 이제 뭐 뉴스 같은 것들이 지속적일 수 있는지 아니면 한 번으로 끝나버릴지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하기 위해서 이슈를 정리합니다. 네 번째, 차트를 확인합니다. 차트 확인 시 중요한 것, 신고가인지 또는 매물대가 이제 위에 벽이 많아서 좀 올라가기 어려운지 봅니다. 매물대가 위에 많은 경우는 어, 주주들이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음날, 상한가 다음날 위로 슈팅, 슈팅하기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신고가를 더 선호합니다. 다섯 번째, 우선순위를 정합니다. 그날 상한가 종목이 다섯 개가 있을 수 있고 열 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집중해야 될 종목 두 개에서 세 개 이내로 선정하여서 그것들 위주로 매매를 합니다. 제가 이 기준 그리고 이 종목 선정 방법을 바탕으로 매매했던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위드텍을 매매했던 영상입니다. 위드텍 같은 경우는 어, 시장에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수급이 좋았으며 어, 신고가로 위에 매물대가 없어 수익 내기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또한 제가 이렇게 정리했던 종목 선정 방법에 부합했기 때문에 진행했습니다. 영상을 보겠습니다. 갭상승이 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홉 시 이 분경에 동시호가가 풀렸습니다. 풀리자마자 저는 약 일 점 오 퍼센트 시가 아래에 매수를 일 차 걸었습니다. 이 기준 또한 제가 이후에 정리된 기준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어, 아주 힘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가 시가 한호가 아래에서 추가 매수를 했고, 제가 보는 것들은 이 매물대가 어느 정도 올라갈 때는 매도 물량이 약 두 배 정도 가장 좋습니다.
또한 체결 강도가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백 이상에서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현재 제 평단가는 어, 시가 아래, 최고가 아래에서 형성이 되었고, 또한 저는 약 이 퍼센트 정도 이내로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줄 때 먹고 빠지자라는 개념으로 육만 오천오백 원에 매도 물량을 걸어 놓았습니다. 제가 종목 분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또 그 믿음을 바탕으로 기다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매매한 지, 어, 이 분 만에 모든 것이 체결되었고 제가 목표한 금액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실현손익 이십만 원을 달성했고 오늘의 매매는 이렇게 마감을 하였습니다. 제가 앞으로도 이런 공부를 통해서 배운 기준과 그 실전 매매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종목을 어떻게 공부했고 아니면 종목들을 많이 분석을 하면서 통계를 통해 어, 찾게 된 기준들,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닥공남이었습니다.